리뷰한다.
하만?
카돈?
이어폰?
AKG야, AKG.
삼성인가?
삼성이 먹었어. 안녕하세요.
곰새끼두마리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AKG N400
이어폰?
무선 이어폰이지. 근데 이게 세계 최초래.
블루투스.
세계 최초래. 얘네 AKG 최초로 완전 무선 이어폰이래.
세계 최초?
기존에 AKG가 완전 무선 이어폰이 없었어.
없었어? 어? 있을 법한데 없었네?
그러니까 다른 제조사는 다 만들었는데 얘네 이번에 처음으로 낸 거야. 근데 그래서 이번에 많은 기술력을 넣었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아, 그래? 근데 처음이라서 불안한데?
첫 작품이라서 좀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지. 처음에 박스를 던졌는데 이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패키지 자체는 고급스럽지 않냐?
뭐, 그치. 이런 게.
여는 방식도 특이하고,
뭐, 여기 뭐가 들어있던 거야? 아, 이어폰, 아, 유닛이?
거기 유닛
이 뒤엔 설명서고?
설명서고, 그 다음에
이거, ear tip이랑 wing tip이,
ear tip도, ear tip이 실리콘 ear 타입의 ear tip을 세 쌍, 그 다음에 메모리폼 ear tip이 있어. 여기 또 따로.
아, 그래? 아, 여기 있네.
저것도 기본 구성품이야.
아,
그리고 wingtip도 세 쌍이지?
아, 세 개?
대중소. 구성품은 되게 좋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여러가지 넣어주려고 한 것 같은 모습이 느껴졌어.
이것도 이렇게 닫는 거지? 고급스럽게.
책처럼 이렇게 뭔가 고급스러워, 패키지 자체는.
이렇게 넣고. 삼성.
삼성이 먹었지, 하만을.
삼성 여기 써있잖아. 하만카돈.
아, 저희가 이거 리뷰하기 전에 음향기기 같은 경우는 사람이 듣는 거에 따라서 되게 차이가 나요. 그치? 너랑 나랑 달랐잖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게 100% 정답은 아니고요.
저는 또 전문가가 아니라서.
저희는 느낌 그대로 그냥 얘기를 할게요. 그냥 참고해 주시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음향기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 호불호가 있으니까.
저 케이스 디자인부터 한번 보자. 케이스 디자인 되게 고급스러워.
뚱뚱한데?
뚱뚱하긴 한데 고급스러워. 보면은 그 겉에가 스텐 같은 거잖아. 그치?
아, 그러네.
스텐 같은 재질에 약간 무광에다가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도 좋아. 그리고 바닥 부분 있지? 거기 고무야.
아, 미끄러지지 않게? 아, 그러네.
그래서 안 미끄러져. 그래서 아이디어 좋은 거 같지 않냐?
아이돌은 괜찮네.
나는 바닥이 그냥 일반 스텐일 줄 알았어.
아니야. 여기, 아, 바닥만 고무네.
그래서 잘 미끄러지지 않고 거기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야, 그게. 맞지? 그런 거 디테일 하나하나가 되게 고급스럽지 않냐?
그러네. 이거 뭐지? 버튼이 있는데?
뭐 버튼, 그럼 버튼인데 뭔지 모르겠어. 그냥 충전 양을 확인하는 건가?
아, 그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C타입 지원하고.
스타일이고. 여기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연결부 이렇게 해놨네.
되게 고급스러운데 열면은, 야, 열어봐.
우와. 와.
열었을 때 안쪽에도 저기 딱 있어. 거기에 보여. 글자도 있어.
그러네.
그치? 되게 고급스러워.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어.
이거 여기 요쪽이 되게 특이하네. 이게 힌지가.
힌지도 특이하고 내부도 저렇게 또 보여드리게끔 하고.
야, 이 위에까지 딱 안전하게. 전혀 이거는 아무리 세게 해도 완전 딱 안정감 있게 딱 잡혀있네.
그러니까 케이스 자체를 되게 고급스럽게 만들었어.
그러네. 완전히 이게 틀이 딱 완전히 박혀있네.
근데 이게 내가 처음에 딱 열었을 때, 어? 뭐지?
그치?
이상하지 않냐?
이상하지 지금.
LR이 <laughs> LR이 바뀌었어.
바뀌어있잖아. 그래, 나 지금 그때 실수로 여기 있는 거 빼가 이렇게 오른쪽에 꺼냈는데 뭔가 이상해더라.
<laughs> 이게 저게 wingtip 있잖아. 저기 위에 보면은 공간이 되게 넓게 나와있지 또.
여기.
그것 때문에 케이스를 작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
아, 근데 이거 좀 헷갈릴 것 같은데.
저걸 아예 뒤집어 놨으면 됐을 텐데 로고가 뒤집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로고가 뒤집어져 있잖아.
아, 그런가?
그래서
방법이 없었나? 아니면 좀 이 옆으로 이렇게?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었으니까 뭐 방법이 없었겠지.
근데 이게 조금 헷갈려. 왜냐면 보통 여기가 다 L이고 여기가 R,
손가락이 야 핸들 할 때 크로스로 잡는 것 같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고, 근데 이쪽 꽂을 땐 또 이렇게 꽂고.
<laughs> <laughs> 뭔가 이상해. 손이 크로스가 돼.
일단 빼서 한번 보자.
유닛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AKG 마크 딱 보이잖아. 그리고 저게 또 터치야.
아, 여기가?
제스처까지 지원해.
아,
그래서 앞 이렇게 쓸면서 하면은 또 다른 기능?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뭐 터치 한 번 했을 때, 터치 두 번 했을 때 그런 게 다 기능이 들어가 있어.
이게 좀 도톰하다.
좀 뚱뚱해. 이게 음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아 맞아, 이게 음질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것도 있고, 배터리는?
배터리가, 아 이게 생각보다 짧아.
짧아? 아, 난 또 오래 가는 줄 알았지.
나는 뚱뚱하다고 해서 배터리도 오래 갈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는 이게 뚱뚱해가지고, 와, 이 배터리 엄청 가겠는데 그랬는데.
갤럭시 버즈가 12시간 정도 갔잖아. 우리 원래 스펙은 11시간인데 12시간 정도 썼잖아.
그치.
얘는 그게 절반이야.
한 6시간?
6시간, 유닛만 6시간. 너무 적지 않냐?
근데 6시간이면
아 맞다. 6시간이면은 근데
평범한 거지 뭐.
다른 거 뭐 3, 4시간짜리보다는 많긴 많지.
그치.
버즈랑 비교했을 때는 절반.
그치.
근데 <laughs> 케이스 포함해서 12시간이야.
아, 여기에?
그거 포함해서 12시간.
여기도 왜 이렇게 배터리가 별로 없는 거 아니야, 그럼?
걔도 6시간밖에 충전이 안 된대.
희한하네? 왜 그렇게 해놨지?
그래서 이거 좀 배터리 부분은 좀 많이 아쉬워.
배터리에 좀 신경을 못 썼네.
디자인 자체는 괜찮아 보이는데 착용감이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그러니까 나 이거 별로 착용감이 마음에 안 들어.
이 두 마리 같은 경우는
아, 이게 지금 제일 작은 건가?
그거보다 한 단계 작은 게 있어.
아, 근데 이게 너무 커. 귀를 막 이렇게 벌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와가지고 아파, 아파.
나도 처음에 그 wingtip 있잖아.
이거?
저기 중간 사이즈란 말이야. 저거 끼면 나도 아파.
아, 여기가 더.
귀 아예 안쪽에 wingtip이라는 것 자체는 좋은데 아파.
그치.
그래서 작은 사이즈로 바꿨어.
이게 이어 팁이 이게 일반적인 것보다 좀 큰 것 같아, 사이즈가.
사이즈 커서 그래서 아마 쟤네가 폼 타입 있잖아. 아까 말랑말랑한 거. 그거를 집어넣어 준 것 같아. 그거 같은 경우는 쫙 구부린 다음에 집어넣은 다음에 걔가 알아서 팽창이 되니까.
조금 더 낫나? 넣으면 되니까.
이게 귀에 꽂았을 때 너가 한번 귀에 꽂아봐.
응?
왼쪽. 왼쪽.
이거 어디가, 잠깐만. 아, 이거 헷갈려. 아, 이게 왼쪽, 이게 <laughs> 아, 이거 헷갈려, 이거.
<laughs> 그게 왼쪽. 이렇게 꽂으시면은
된 거야?
가만히 있어. 보면은 요게 귀 쪽 위에 저 날개가 걸려서 진짜 막 뛰어다닐 때도 빠지지 않아요.
지금 나는 이거 제일 큰 거 써야 되는데 이거 중간치 꽂아서.
저는 제일 작은 거 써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게 다 다르니까.
근데 너는 또 이어 팁이 아프다며.
나 이거 지금 아파.
나는 지금 그 사이즈가 안 아파.
아, 나는 제일 작은 걸로 해야지 그나마 좀 난데 그것도 좀 불편해.
이게 좀 착용감이 되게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좀 이게 완전히 호불호가 진짜 다 갈릴 것 같아. 근데 이게 최대 장점은 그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뭐?
그 사운드적인 거. 이게 AKG다 보니까는.
맞아.
근데 음향기기다니까 음향기기 관련돼서는 괜찮은데 그 외 거는 좀 잘 못 만든 것 같아.
AKG가 음향기기 전문이다 보니까. 사운드 자체는 저희가 들어봤을 때 갤럭시 버즈 플러스보다 훨씬 좋은 소리 들려주고 에어팟 프로보다도 난 개인적으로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
음질은 괜찮았어. 그 다음에 사운드 되게 크게 들으면은 되게 좋더라고.
음질은 진짜 괜찮아요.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이게
풍성해.
풍성하면서도 저음이 막 과장된 거 있잖아.
맞아, 맞아.
막 과장된 저음이 아니야.
아까 이게 좀 이게 저렴한 느낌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느낌이 딱 그 음악 들리더라고.
고급스러운 저음. 음질 자체는 만약에 지금 세 가지를 비교한다면은 얘가 1등.
예?
난 1등이야 얘가.
얘가 음질 자체는 좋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담았잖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에어팟 프로랑 소니도 이런 거 있잖아. 그 세 개랑 비교했을 때 얘 꼴등. <laughs>
나는 별로 미미하던데?
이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너무 기대하고 구매하는 순간 좀 실망하실 거예요.
실망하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되게 약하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에 꽂았을 때 얘 자체적으로 차음은 꽤 괜찮아.
이게 나는 완전 귀를 꽉 막아서 그런지 몰랐는데 <laughs> 꽂자마자 그냥 귀 마개 한 것처럼 어차피 좀 차단이 돼. 근데 거기서 이제 노이즈 캔슬링 하면 좀 잡음이 많이 또 차단이 되긴 하더라고. 근데 뭐 다 들려. 뭐 버스 지나가는 소리나 뭐 사람 소리나 다 들려.
그니까 막 먹먹해진다는 느낌이 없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거 cancelling이 되고 있는 건지 안 되고 있는 건지 감이 안 오더라고. 근데 껐다 켰다 하면은 조금 느낌이 오더라고.
느낌이 있어.
근데 이제 그게 강하지가 않다 이 말이지.
그리고 이게 노이즈 cancelling도 강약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10단계인가?
맞아.
전용 앱에서 이렇게 컨트롤하면은 조절할 수 있는데, 최대로 해도 막 소니랑 에어팟처럼 엄청 많이 소리를 감쇄준다 해준다는 느낌은 못 들었고, 이게 또 우리 제품이 불량인지는 모르겠는데 왼쪽 유닛에서 왼쪽에서 좀
근데 최대로 해도 별로야. 별로야. 좀 차단해 주는 것 같진 않아. 이거? 왼쪽이면 이거다. <laughs> 지금 아닌가? 왼쪽 이거.
틱틱거리는 소리?
아, 그래?
찍찍?
왼쪽만 그래?
왼쪽만. 되게 조용한 공간에서 들으면,
그래? 나는 조용한 데서 안 들어봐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조용한 공간에서 들으면은 약간 잡음이 있어요. 근데 이게 제 것만 문제인지 아니면은 모든 사람들의 문제인지 그거는 알 수가 없고,
그치. 알 수가 없지. 이걸 우리가 두세 개 본 건 아니니까.
우선 그게 좀 거슬리긴 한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전용 어플이 있어가지고 좀 몇 가지 바꿀 수가 있지?
어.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 이게 또 단점이 또 있어요. 충전 케이스.
이거?
이게 무선 충전이 된단 말이야.
아, 이렇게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기에 올려놓으면은 제가 쥐새끼로 변해요.
찍찍찍찍찍찍.
<laughs> 찍찍찍찍찍 이런 소리가 나요.
잡음이 끼는 거지.
충전 케이스에서 소리가 나.
그건 여기 이제 그 무선 코일 그쪽에서 소리가 나는 거겠지 뭐.
그런 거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불량인지, 좀,
근데 소리가 아예 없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얘는 조금 좀 들려.
조용한 공간에 있으면 들려요.
들려요.
되게 그냥 뭐 일반 가정집인데,
그래서 그런 거 좀 민감하신 분들은 좀 싫을 것 같아.
그리고 왼쪽에서 소리 나는 것도 좀 민감하신 분들은 예민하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민감하지 않고 그냥 사운드 좀 풍성하게 듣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전용 앱을 보여드려야지. 전용 앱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용 앱을 실행한 모습입니다. 저기 보면은 노이즈 캔슬링 있고,
캔슬링? 아이고, 나 몰랐어. 토크, 주변 소리 듣기.
토크, 그 다음에 주변 소리 듣기. 이게 또 다른 데에 비해서 좋은 기능이 저 talk through.
중간이 있어.
저 눌러봐봐. 요 기능을 이렇게 활성화시키, 예.
안 바뀌어. 안 끼고 있어서 그런가?
아, 안 끼고 있어서 그렇다.
아, 씨, 이것도 인식도 아니야? 아, 내가 껴야 되겠네.
아, 이거 귀에 그 버즈처럼 센서가 있어서 저게
아, 그러네. 아, 양쪽 다 껴야 되나? 아, 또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귀에 그 센서가 있어.
아, 이거 봐.
뭐.
나 또 실수했잖아.
아.
<laughs> 잡아 바꿔야 돼.
<laughs> 아, 네가 멍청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건?
아, 이게 실수하게 된다니까?
멍청해서 그런 거지.
됐다, 됐다.
Talk through 요 기능을 딱 키면은 주변의 소음은 줄여주고 사람 말소리만 들려.
사람 목소리만 조금 강조해줘, 딱 또렷하게 들려와.
이거 기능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선풍기 소리나 바람 소리 같은 거 좀 차단이 되고, 사람 소리만 좀 들려.
맞아, 맞아. 목소리만 들리고, 저 주변 소리 듣기는 말 그대로 전체 마이크를 입력해서 요거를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냥 다 들리는 거고. 이거는 그냥 뭐 바람 소리나 뭐 그런 소리 다 들어오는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오른쪽 상단에 메뉴 눌러봐. 거기에 보면은 제스처 있지.
아, 제스처.
제스처를 통하면은 저게 뭐 앞 쓸어내리기 뭐 그런 게 여러 가지가 있어.
아, 그러네.
그래서 저기서 단축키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입력할 수도 있고, 그 부분 좋더라.
아, 이런 거. 오른쪽에, 아, 이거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질 수가 있네.
만질 수가 있어. 그래서 저 기능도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통풍. 통풍이 와, 이거 미쳤어.
왜?
통풍 되게 좋아.
뭐가 얼마나 좋은데.
통화 품질이 무선 이어폰 치고는 되게 좋은 거야.
그래?
너 통화해봤잖아.
맞아, 맞아. 나 왜 기억이 안 나냐?
<laughs> 멍청한 놈아.
아, 내가 통화해봤는데, 이게 좀 핸드폰이랑 멀리 떨어졌는데도 되게 끊김이 없고 되게 선명하더라고?
그리고 상대방이 네 목소리 들을 때 그게 잘 들린다는 거야.
이질감이 없어. 그냥 딱 똑같이 들리는데.
거의 에어팟 정도 되려나? 하여튼,
수신거리도 좋고, 그 다음에 그 끊김이나 이런 잡음 끼는 것도 거의 없고,
그래서 통화 품질도 통화용으로도 이거 괜찮아요.
어.
저희가 느꼈을 때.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사운드나 이런 쪽은 잘 만들어 놨는데,
근데 노이즈 cancelling이 제일 아쉽지.
노이즈 cancelling도 그렇고, 이 디자인도 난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뚱뚱한 것도 그렇고.
이게 좀 많이 뚱뚱해서.
배터리도 조금 뚱뚱한 거에 비하면 좀 덜 가니까.
배터리랑 그다음에 뭐 약간 QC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뭐 찍찍찍 쥐새끼 그런 거, 그거 말고는 얘가 가격으로는 모든 걸 다 씹어먹는 것 같아.
잡음 끼는 거랑,
이게 10만원 후반이잖아.
그치. 어쨌든 노이즈 캔슬링 들어갔는데 20만 원이 안 넘어가잖아.
그것도 대기업 브랜드, 그 유명한 음향기기 브랜드 치고 이 가격에 나온 제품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치. 음. 아, 그치. 그리고 이거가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삼성 서비스 센터를 이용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지.
그러니까 우선 음향기기는 저희가 뭐 큰 할 말은 없고 요 정도에서 알려드릴 수가 있고, 결론을 내보자. 너라면은 10만원 후반에 소니랑 에어팟 프로를 두고 얘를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버즈 살 것 같아.
<laughs> 버즈가 네가 편하다고 그랬지?
버즈가 착용감이 편해.
버즈 플러스? 맞아, 버즈 플러스가 근데
그 다음에 조금 디자인도 더 이쁘고. <laughs> 아, 그런 거 있어, 좀. 근데 얘랑 차이가 한 5만 원 돈 차이 나나?
그 정도 나겠지.
근데 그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없고 그런 게 있는데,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써보면 나는 버즈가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
가격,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택한다면 버즈.
음, 음.
근데 버즈보다 난 음질을 더 좋고 ANC 기능도 살짝 뭔가 2% 느끼고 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치. 맞아, 맞아. 어. 그 아까 그 토크 수롱 그거 되게 좋더라고.
그럴 때는 저희가 AKG N400을 추천합니다.
음, 맞아.
그 외에 가격대 너무 높아지면은 그거는 좀 있는 사람들만 쓰니까.
근데 이게 출시됐을 때가 그러고 또 모르지 할인 들어가고 이러면은 버즈랑 또 별반 차이 없을 수도 있어, 금액이.
그럼 버즈는 더 떨어질걸?
아, 그럴까? <laughs> 그러겠지?
저희 결론은 그냥 뭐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 so so.
좀 so so?
막 미친듯이 좋다는 없고 단점도 있으니까 지금 뭐 제게 불량인지 모르겠지만
So so인데? 예, 맞아요. 개인 취향에 따라서 나는 버즈야.
근데 소리는 진짜 좋아요. 소리는 진짜 좋아.
난 버즈. 아, 소리는 진짜 좋아요, 이거.
인정.
고급스러워요.
끝.
끝.